왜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가 조직 스토킹을 유도하면 일반 시민이 동조할까? 당신도 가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왜 당신도 가해자가 될 수 있을까? 일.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집단적 괴롭힘으로 가해자들은 서로 협력하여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 과정에서 사용하는 방식은 다양하며 사람들의 의식과 행동을 조작하기 위한 수단으로 꾸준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수동적으로 혹은 능동적으로 동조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불쾌한 언어와 조롱. 조직 스토킹의 기본적인 특징 중 하나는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언사입니다. 피해자가 지나가는 길에서 죽어라며 저속한 욕설을 퍼붓는 일이 발생하고 이는 매우 어린아이와 외국인까지 포함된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 일어납니다. 심지어 많은 이들이 이런 상황을 목격하면서도 자신의 안전과 자신도 모르게 동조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생활소음과 특정 장비의 사용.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예상치 못한 소음이 발생하며 피해자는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받습니다. 이는 고도의 기술적 장비를 사용하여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방식으로 피해자는 점차나 자신을 위협하는 존재로부터 심리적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사회 전반에 퍼져 있으며 심지어 해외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리적 고통을 받으며 그들은 극심한 불안감과 우울증에 시달립니다. 자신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조롱당하는 불쾌한 경험들은 그들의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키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약화시키고 심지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게 만듭니다. 신체적 영향, 피로감, 두통, 심지어는 신경계 장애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영향, 극심한 불안, 우울증, 대인 기피증 등이 나타나며 이는 피해자가 사회에서 고립되도록 만듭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